안녕. <laughs>
아, 딱 들어가.
는 건가?
쫓겨야 하지 않을까? 음. 어, 어. 그 의자가 거기 있게 맞는지. <laughs>
여기? 아. 나 여기 앉을래. 아, 좀 만져보자. 야, 니 너무 귀엽다.
저희 드시다가 치즈가 굳으면 다시 불을 켜주시면 돼요.
네. 오, 맛있겠다. 맛이 어떤가요? 안 먹어봤. 맛이 어떠냐? 이건 뭐야?
하나.
이거 뭐냐?
이거 우유, 우유.
뭘 우유야?
하나.
바나나 막걸리. 짠!
나는 몰랐지. 아까 알기는 아는데 너무 내 스타일 브랜드가 아니라서.
아, 귀여워.
우리 여기 갔던데.
나중에 가야지.
아니, 걔 이상형, 이상형. 아니,
알겠다. 한 번만 내가 돈 줄게, 돈 줄게. 돈 입금할게. 나쁜 년이다, 나쁜 년.
아, 진짜. 돈 준대.
커피클럽. 나 그때 이거 브라우니 먹었는데.
은희 손 여기 대봐. 다 눈 감으세요.
뭐 있나 봐. 뭐 주는 거겠지?
진짜 이 물질주의자들 어쩔 건데?
우리 개 웃긴다.
아니 너네 눈 감으라니까.
이쪽 안 보고 이거 보고 있다.
아니 감으라고.
어.
진짜 야 감으라고. 뜻을 모르나? 눈을 감으라니까.
야, 그럼 만약에 이거 별로 편지네. 맞지?
자 이제 떠봐. 지금 여기서 바로 읽어야 된다.
서연아, 편지 나 편지면 진짜 감동할 거야.
아니 나 떠라. 눈 뜨라니까 이제.
겁나 웃겨. 야식 살 안 빠져요.
김서아 엉덩이? <laughs> 내 엉덩이 왜? 어. 야, 얘는 뭐 글 많이 써줬는데?
야 열어봐.
야, 얘는 글 많이 써줬어.
야 김사 엉덩이 이 성아 니가 뽑았잖아 이거 꽝 한다고.
아니,
와, 대박이다.
네가 나한테 줬잖아.
그래 근데 네가 꽝이 걸렸네? 내가 줄 때 이렇게 뽑아주는 건데.
나는 당첨.
아니야. 야, 내 생각에 있다, 얘가. 내가 각자 볼게.
당첨.
니한테 쓰려고 했는데, 내도 만나니까 좀 민망할까봐 이거 급하게 만든 거다. 인정? 맞지?
당첨.
이 쓰레기네, 이거.
자
깡입니다.
대박.
와.
아, 고유란 인성썰.
<laughs> 와, 진짜.
야, 대박.
와, 난 진짜 이건 줄 알았다.
맞지? 진짜 울라는 거 맞다.
나 엄청 당황했다.
니 내가 손절하려는 거 봤거든 내가.
그래서 방금 레알 진심 나온 거 같아.
입술 다 억텐이었거든 억텐.
니한테만 썼는데.
그니까, 와, 나 진짜 이건 줄 알고 근데 나중에 서한테 뭐라 말하지? 이 생각하고 있었네.
진짜 여자들이란.
아니, 유란이가 그런,
되게 다 찍혔다 너네 알겠나?
우리 표정 나왔어야 되는데.
그래.
아, 선다 어린이. 서아 행복한 하루 되세요.
그래. 근데 내가 순간적으로 내가 그 가짜로 적은 게 엉덩이였나 어린이였나 기억이 하나도 안 나는 거야.
<laughs> 살짝 해봐야지.
그래서 내가 이게 보이는 거야. 꽝이 보이는 거야 여기. 그래, 이거네 엉덩이네.
와, 대박이다.
했지.
야, 우리 여기서 같이 읽을래?
뭘 또 같이 읽어.
아, 정독하기.
그냥 바꿔서 읽자. <laughs>
사가지고.
잠깐만 안 된다.
<laughs> 아,
그 서로 협력해 있단 말이야. 진짜 너네 공유하면 진짜 안 된다 알겠나? 원래 여자들 그냥 여기 갔다 저 갔다 하는 거 알지?
야, 근데 진짜 꽉 꽉 쳤어.
나도.
때문에 한 웃었다 맞지?
와, 나 진짜 머리가 복잡하더라, 그거 봤는데.
역시 고유란.
와 진짜 내 미쳤나 싶더데. 와 나니 미쳤나?
진짜 이 새끼가 나를 잡았나.
아니, 나는 혹시나 둘이 같이 한 내용에 쓴 줄 알고 이름 똑같은데 영훈이라 돼 있는 거야.
어.
아, 이 새끼, 씨.
와, 나 진짜, 나 내가 받았는데 내가 너무 그거 해가지고, 아, 뭐라 말하지? 이 생각.
<laughs>
와,
아 행복해.
진짜 대박이다. 와,
니 야식 그만 먹고.
맞아요. 야식 그만. 이거 뺀다. 보지 말라고! 말 진짜 안 듣지? 나중에 보여줄게.
미안하지만 홍보물이 모자를 봤어.
어우. 한 칸 옆으로 가주세요.
커피한테 밀렸어요.
네, 맞아요. 고. 정방향이다.
응.
주한이가 잘라.
응.
여기 보지 마.
아니 찍어줄게. 여기 앉아봐.
저거 잘릴 테니까
저 커피 좀 수혈해주세요, 제발.
짠.
이거 일당비입니까?
네.
아, 일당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더벤티 이런 데 가야 되는 거 아니가? 안녕, 다음에 또 올게. 여기 보세요. 은하. 오, 하늘이 맑다.
와, 날씨 너무.
얘들아, 어딜 갈 수 있을까, 우리가?
띠야.
아, 허리 뭐야?
아니?
아, 여기?
다리가 없는 것 같아. 안녕.
아, 신경도 안 쓴다.
멍멍이 보고 있어? 아, 고양이. 그거야?
아, 애기다. 왜냐면 발이 핑크색이.
나도 발필크색인데 그럼 나도 애기가. 아니,
싫어서 전화했어. 왜 필요 없고 바빠? 아니, 방금 막 사장님이랑 안에
은하. 바로 그냥.
맛있게 드세요.
아, 썩는다. 근데 이거 맨 위에 거 이건 뭐야?
난 아이스크림.
아이스크림.
진심? 이거 한 입 쑥싹 해줘야겠네.
이 엑설런트 모름?
엑설런트. 어?
아, 얘는 라떼 이름 모르구나.
그 손에 뭐 흐른다.
응. 라나.
그거 빨아 먹어줘.
아, 손을? 이거 먹으라. 먹어야 된다며.
그거 조금씩 녹여 먹는 거야. <laughs>
우와.
먹을까?
아니, 아니, 아니. 그대로 삼켜야지.
아, 이거 맛있어. 안 맑아.
사랑이 같은데, 서. <laughs>
누가?
사랑이 같은데.
사랑니? 사랑니 같던다. 어쩌다 이래 됐노?
얘 마실래?
멋이지. 좀 약간 이기적이야 또. 응. 서아야, 여기 왜 혼자 있어? 누구 기다려?
나 강아지.
오랜만이다. 절로 가. 강아지 기다린다. 내 말 괜히 걸었다.
아, 지금 하나도 없냐? 다 이만하다. 와, 저거 우리 생일별로 우리 다.
나 오늘 재밌었다.
냐냐냐냐냐.
안녕.